일 회 말 대구 칠성초 공격입니다. 우리 투수 박건우 선수가 나오고 있고요. 어제와 동일하게 지금 수비 위치에 가 있습니다. 박건우 선수 어제 삼 이닝 무실점 쾌투를 펼쳐줬죠. 자, 오늘도 좋은 투구 해줄 바랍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낮은 쪽으로 잘 들어갔어요. 그 대부분의 그 팀의 일 번 타자는 그 히팅 능력이 있고 또 빠른 발을 가지고 있고 이런 선수들을 배치하죠. 아, 일 번 타자 막는 게 중요합니다. 변화구로 스트라이크 바깥쪽 코스로 잘 들어가네요. 지금 두 공을 두 개 던졌는데 볼이 대체적으로 좀 잘 들어가고 있어요. 낮은 쪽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초반 컨디션 봐서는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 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삼 구 삼진. 아, 이 삼진 능력 박건우 선수 오늘도 여지없이 발휘합니다. 어제도 삼진을 삼 이닝 던지면 다섯 개인가요? 여섯 개인가요? 잡았죠. 이제 다섯 개인가요? 여섯 개인가요?
다섯 개.
다섯 개. 삼진 능력이 상당히 좋아요. 코너워크가 되거든요. 바깥쪽 약간 빠지는 볼. 스피드도 어느 정도 갖춰져 있고 또 변화구의 각도 예리하게 떨어지고요. 코너워크가 되기 때문에 아, 삼진 능력이 좋습니다. 자, 원볼 이후에 또 파울볼이 나서 one and one. 낮은 쪽, 아, 안 잡나요? 아, 좋은 코스 들어갔는데 잡아주진 않습니다. 인코스 낮은 쪽으로 쳐봤자 거의 헛스윙이고 맞아도 파울볼이 되는 코스. 좋은 볼 들어갔는데 아쉽습니다. 타격! 센터, 센터! 아, 뭐죠? 아니, 왜, 왜 이거를 그냥 안타를 주죠? 아, 이거는 거의 정면 타구이지 않은가 싶었는데 왜 오다가, 아, 좀 이거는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뭐 안타로 기록이 되고요. 안타 허용해서 자, 일사의 주자 일루. 자, 삼 번 타자 십이 번 선수. 아, 선발 투수로 나왔던 선수죠. 삼 번 타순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견제에 걸려! 아, 아유, 송구만 좀 정확했으면은 좋은 타이밍 같았었는데, 아, 살짝 박건우 선수 좌투기 때문에 견제에 유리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그쵸. 높은 코스로 일단 스트라이크, 초구 스트라이크 잡아냅니다. 공격적인 피칭.
스트라이크! 아, 아까 스트라이크하고 비슷한 코스지 않은가 싶었는데 약간 높다고 봐죠. 자, one and one. 스윙! 아, 스윙은 자, 스타트 들어왔고요. 일루 주자 도루 성공해서 주자 일 루에 지금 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 가 있습니다. 자, 일 사의 주자 일 루. 풀카운트 유리한 볼카운트 가고 있어요. 자, 투 스트라이크 원볼. 이 타자만 한번 잡아내면 됩니다. 아, 약간 높은 코스. 투투. 아, 인코스 쉽게 들어가네요. 자, 투 쓰리 풀카운트 왔어요. 아, 집어넣으면 돼요. 좋은 공 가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그렇죠! 아닌가요? 아, 볼넷인가요, 이거? 아, 바깥쪽 꽉 차지 않았나 싶었는데, 아, 이거를 스트라이크 인정 안 합니다. 아, 지금 관중석에서 보는 거라 심판하고 보는 좀 틀린 것 같아요. 바깥쪽 좋은 코스였는데 아쉽습니다. 자, 이제 주자 일, 이루 일 사, 우리 공격하고 좀 똑같은 상황이 됐어요. 일 사 일, 이루에 사 번 타자. 자, 바깥쪽 볼.
사 번 타자 서울의 김시훈.
자, 우리도 사, 오 번 깔끔하게 잡아나가죠. 자, 사 번 선수가 상당히 체격이, 체격이 조그만 선수네요. 뭐, 자, 수비수들을 믿고 한번 공격적으로 집어넣었으면 좋겠어요. 스윙 삼 루! 아, 또 삼 루 도루 성공. 아, 이번에 주자가 걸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 삼 루까지 도루 성공을 합니다. 삼 루 도루는 주면 안 되는 건데 사실 삼 루 도루를 허용했어요. 자, 주자 일, 삼 루. 이 타자를 어떻게 잡느냐. 원볼에 투 스트라이크. 그러니까 뜬공으로 내야 뜬공 정도 하면은 좋은데, 파울볼, 그렇죠. 예, 파울볼. 자, 투투. 스트라이크 아닌가요? 저도 시도했고요. 아오, 아, 아오, 홈, 그렇죠. 걸렸어요, 걸렸어요, 걸렸어요. 쫓아가죠. 그렇죠. 홈, 홈 던져야죠. 그렇죠. 홈에서 잡았습니다. 아, 좋았어요. 아, 송구가 빠졌는데 전화위복이 됐어요. 전화위복이 주자가 몰리면서 홈에서 삼 루 주자 잡아내서 네, 투아웃 됐습니다. 투아웃에 주자 삼 루. 자, 이 타자 잡으면 되죠. 투쓰리 풀카운트. 아, 삼진 능력 한번 보여주세요. 아, 떨어지는 볼, 볼넷 허용합니다. 아, 초반에 박건우 선수 신중한 투구를 하다 보니까 지금 볼넷을 두 개째 지금 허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초반서부터 지금 긴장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
원아웃, 원아웃이구나.
투아웃이니까요.
아, 투아웃이에요?
투아웃, 투아웃, 투아웃 됐으니까 이제 오 번 타자. 조만한 선수네요. 아, 이 팀은 전체적으로 좀 타격 조건이 작은 선수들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작으면은 히팅 능력이 있다, 이렇게 봐야죠. 정확한 제구력이 일단 돼야 됩니다. 아, 또 높았나요? 투볼. 선두 타자 잡을 때는 삼 구 삼진으로 잘 잡았는데 전체적으로 힘이 들어가나 좀 공이 좀 뜨고 있습니다.
오 번 타자 쇼트탑 조동훈.
아, 또 높아요. 이 제구가 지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초반에 이렇게 공이 높아지면은 힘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오케이. 그럴 때는 한 타임 죽이고 심호흡 한 번씩 하고 자기 호흡을, 자기 타이밍을 잡는 게 중요해요. 아, 그렇죠. 볼넷이에요, 볼넷. 아, 만루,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만루 허용합니다. 저 박건우 초반에 좀 긴장한 것 같으니까 감독님이 나와서 한번 다독여 줍니다.
육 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이동엽.
다독여 주는 게 윽박지르고 혼내는 것보다는 진짜, 진짜 잘한다 해주셔야지 좀 박건우 선수가 좀 힘이 나는데.
혼내는 분위기지 지금? <laughs> 분위기상은 혼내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사의 말로 꽉 찬 상황. 또 이런 상황을 또 즐길 줄 알아야 돼요. 이런 상황 뭐 야구 하루 이틀 할 것도 아니고 어, 프로까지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야구를 해야 되는데 이런 상황을 또 해나가면서 성장을 하는 겁니다. 자, 초구! 그쵸, 스윙! 그렇죠. 공을 던지면 들어갑니다. 뭐 헛스윙! 그렇죠. 선수들 들어오는 공에 지금 거의 헛스윙 하거든요. 공하고 차이도 많이 납니다. 공략 안 돼요. 평탄하기 힘든 그런 스윙을 가지고 있어요. 예, 투스트라이크 원볼, 원볼 카운트. 뭐 변화구 저 유인구 승부 없이 바로 뭐 직구 승부해도 됩니다. 제 코스로. 아, 그렇죠. 지금 직구로 계속 승부를 하고 있는데 투투 투쓰리까지 가면 안 됩니다. 지금 승부를 해야 돼요. 어떤 승부공을 던질지 직구로만 계속 승부를 했는데 변화구 떨어지는 변화구 하나 헛스윙 유도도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이거죠. 저 홈 뛰면 안 되죠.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판단이 좋았습니다. 네, 무실점 다행히 넘어갑니다.